주니토니.
룰루랄라, 얼른 가서 맛있게 먹어야지. <laughs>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내 집, 내 집 어디 갔어? <laughs>
너구라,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아, 누가 내 나무집을 없애버렸어. 이제 난 어디서 살아? <laughs>
저런, 우리 동물 친구들에게 도움을 구해보자. 그래, 동물들이 멋진 집을 지어줄 거야. 랄라랄라랄라 동물의 집. 랄라랄라랄라 동물의 집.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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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료도 방법도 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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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양도 장소도 멋지고 다양한 동물의 집. 거미야, 안녕? 멋진 집 좀 지어줄래?
집이라면 나에게 맡겨. 꽁무니로 실 뽑아 쭉쭉쭉. 끈적끈적 거미집 만들자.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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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빙글빙글 오밀조밀 실을 엮는다. 촘촘한 그물 먹이 사냥터.
아! 벌레 살려!
끈적끈적 거미 거미 그물집.
우와, 집이 너무 약해.
내가 도와줄게. 단단한 앞니로 갈갈갈 나뭇가지 모아 집을 만들자. 차곡차곡 차곡 착착착 사이사이사이 진흙 싹.
누구도 쉽게 들어올 수 없어.
어잉? 입구가 어디야?
차곡차곡 비버 나뭇가지 집.
물가집은 너무 축축해.
<laughs> 내가 도와줄게. 튼튼한 앞발로 파파파 캄캄한 땅속 터널집 만들자. 요리조리 땅을 파파파 깊이 깊이 땅을 파파파 구불구불 미로 같은 땅속.
우와, 미로 찾기 같아.
구불구불 두두두 두더지 터널집.
여긴 너무 복잡해.
내가 도와줄게. 나무 기둥 뿌리로 딱딱딱. 좋아 좋아 구멍 둥지 만들자. 하루 종일 부리로 딱딱딱. 망치처럼 나무를 딱딱딱. 튼튼하고 아늑한 나무 구멍. 생각보다 깊숙하네. 좋아 좋아 딱딱딱.
딱딱 우리 둥지집.
나무 위는 너무 높아. 내 마음에 드는 집이 하나도 없어. <laughs>
휴, 어쩌지?
어, 저게 뭐야? 오호, 크기하며 빛깔하며 아주 마음에 들어. 내 집은 이걸로 정했어. 빨리 적당한 곳을 찾아봐야지. <laughs>